예, 이곳은 하이야트 리젠시 푸켓 리조트의 수영장입니다. 이것은 까말라비치 남쪽에 위치합니다. 이 수영장은 인피니티 풀로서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수영장에서 바다를 보면 착시 현상을 일으키게 하는 인피니티 풀입니다. 자, 수영장 뒤에는 이와 같이 나무가 있어서 그늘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수영을 즐기기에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수영장 뒤쪽에는 이와 같은 카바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혼여행객들이 즐기기 좋은 카바나입니다. 그래서 위에 태양을 가릴 수 있고요. 그리고 커튼을 칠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샤워 시설이 있어서 샤워가 가능하고요. 자, 앞에 쭉 카바나들이 있습니다. 자, 카바나 코너입니다. 그래서 그늘 밑에서 쉬면서 수영이 가능한 곳입니다. 자, 여기는 수영장이고요. 자, 여기 보면은 깊이는 60cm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은 이와 같은 환경입니다. 자, 수영장 주변에는 poolside 바 레스토랑이 있기 때문에 수영을 즐기기 매우 좋습니다. 이 수영장 끝에 위치한 카바나 코너인데요. 자, 여기서 봤을 때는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자, 왼쪽에는 까말라 비치고요. 까말라 비치와 하이야트 리젠시 푸켓 리조트 사이에는 이와 같은 도로가 지나갑니다. 자, 이 도로는 평소에 차들이 다니는 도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비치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수영장 끝에는 이와 같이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까말라 비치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앞에 수영장이 보이고 있고요. 자, 하얏트 리젠시 푸켓 리조트는 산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산 아래에 있는 룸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에는 까말라 비치고요. 자, 우측에는 카바나가 있습니다. 햇빛을 가리고요. 커튼이 있어서 편하게 쉴 수 있습니다. 제가 우연찮게 봤는데요. 여기 카바나에는 plug-in 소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plug-in 소켓이 있어서 컴퓨터, 노트북이나 랩탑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각 카바나에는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은 자, poolside bar 직원이 와서 주문을 받습니다. 그래서 수영하면서 이상적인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Så vi kommer her tilbage bagefter.
자, 이 수영장은 깊은 데가 있고 얕은 데가 있는데요. 깊지 않은 데 20cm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 1m 20cm입니다. 1m 20cm고요. 그리고 수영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와 같은 계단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레스토랑이 위치합니다. 자, 여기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kids pool 구역입니다. 여기는 얕습니다. 매우. 깊이가 60cm 밖에 되지 않습니다.